1199페이지 31장 18절. 제가 페이지를 말씀드리면 오른쪽 왼쪽 상하단에 아라비아 숫자가 있습니다. 1199페이지 에스겔 31장 18절 같이 읽습니다. 너의 영화와 광대함이 에덴 모든 나무 중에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네가 에덴 나무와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됐어요. 어디에 넣어버렸어요? 지하에다가. 그런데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위치를 알 수 있도록 써놨어요. 성경에. 성경에 나와요. 그 위치가. 한번 보실래요? 창세기 2장 10절 봅시다. 창세기 2장 10절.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이 뭡니까? 비손. 13절 봐보세요. 둘째 강의 이름은 무엇이죠? 기혼. 14절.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 끝에 넷째 강은 유브라데. 화면 봐보실래요? 놀랍게도 성경에 강 네 개 이름이 나와 있죠? 비손, 기혼, 힛데겔, 유브라데. 강 네 개 이름이 나와요. 신기하게요, 과거의 도시는 대부분 다 강을 끼고 형성돼 있어요. 물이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강 이름을 대면 도시가 딱 떠올라. 한강 하면 서울. 낙동강 하면? 낙동강이 대구인가요? 어디예요? 부산이죠, 부산. 영산강 하면? 전라도. <laughs> 나주. 그러죠. 섬진강 하면? 구례, 하동. 그러죠. 예, 죄송합니다. 어려운 걸 물어봐서. 그러니까 강 이름을 대면 도시가 딱 떠올라요. 저는 과거에요, 에덴 동산이라고 하니까 우리 동네 뒷동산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엄청나게 큰 대륙입니다. 생각해봐요. 그 큰 서울에도 한강 하나잖아요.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는 강 몇 개 흘렀어요? 4개. 그런데 그 강 두 개가요, 에덴 동산이 땅속에 들어갈 때 두 개가 사라졌어요. 첫째 비손강, 둘째 기혼강이. 두 개는 지금도 있어요. 힛데겔, 유브라데. 어디냐? 바로 터키에서 이라크로 흘러들어가는 힛데겔, 티그리스입니다. 유브라데, 바로 이게 유프라테스 강이에요. 이 강 두 개는 지금도 존재할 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요, 사라져버린 두 개의 강을 찾아냈어요. 바로 땅속에 들어있는 비손강, 북쪽으로 흐르는 기혼강, 강 네 개를 다 찾아냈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이 바로 중동 지역이라는 걸 밝혀낸 겁니다. 과학자들이. 바로 여기입니다. 큰 글씨 같이 읽어봅시다. 에덴 동산은 메소포타미아에 있었다. 여러분, 이 메소포타미아가 무슨 말이냐면 메소, 중앙, 가운데, 사이 그 말이고, 포타미아, 두 강 그 말입니다. 두 강 사이, 그게 메소포타미아. 어떤 강이냐? 힛데겔, 유프라테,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약 성서에 나오는 신과 인간들에 관한 이야기는 신앙의 성서인 동시에 뭐라고요? 역사적 사실의 반영이다. 이게 과학 잡지책에 나왔어요. 과학 잡지책에. 역사적, 왜 역사적 사실이냐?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국민일보죠. 에덴 동산 어디냐? 궁금한 겁니다. 네 개의 강 이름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두 개는 오늘도 흐른다. 어디냐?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덴 나무와 함께 땅속 지하에 집어넣어 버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영어 성경에 보면 젊은 분들 보시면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이렇게 번역이 돼 나와요. 바로 어디냐? 여기 있죠? 여기 있죠? 티그리스 강, 유프라테스 강. 터키에서 이라크로 흘러내려가는 강입니다. 여기 보시면 미국이 잃어버린 강 비손을 찾았다는 것이죠. 찾았다니까요. 경향신문입니다. 콜롬비아호 이용해가지고 땅속에 있는 고대강을 발견했고, 바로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로 우리 속을 딱 찍는 것처럼 레이더로 지구 속을 딱 찍었어요. 이렇게 찾아내버린 겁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에덴 동산의 강 발견했다니까요. 예. 바로 강 네 개를 다 찾았습니다. 바로 비손, 기혼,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 네 개를 다 찾았어요. 성서 속 에덴 동산은 바로 이곳이다. 어디냐? 계속 중동 지역이죠. 바로 여기가 페르시아만이거든요. 이 지역입니다. 에덴 동산 추정 위치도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미국이 에덴 동산 복원? 네, 어디냐? 중동 지역이죠. 중동 지역입니다. 더 놀라운 건요, 에덴 동산의 또 확실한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석유입니다. 석유. 여러분, 무엇이 석유되느냐? 동물의 시체, 동물과 식물이 갑자기 매몰돼 가지고 열과 압력을 받아서 석유가 되는 거예요. 우리 참기름 그렇게 짜죠? 참깨 어떻게 해요? 참깨를 볶아가지고 짜면 뭐가 나와요? 기름이 나와요. 기름이. 바로 그와 같이 열과 압력을 받아서 석유가 나와요. 그런데 카타르에서는 휘발유 1리터에 얼마냐? 200원 합니다. 200원. 1리터 200원. 상상이 안 가죠. 그러니까 아직도 그 중동 지역에는 우리 인류가 쓸 수 있는 석유가 200년 동안 쓸 수 있는 석유가 매장됐다 하잖아요. 그럼 생각해봐요. 어느 정도의 동식물이 묻혀야 그렇게 엄청난 기름이 나오겠어요? 더 놀라운 거는요, 이 지질학자가 바로 중동 지역이 에덴 동산 자리라는 걸 밝혀냈어요. 인공위성으로. 직접 들어보세요. 찾아냈어요.
Has the Garden of Eden been discovered at last?
마침내 우리 시대에 발견된 에덴 동산은 3000년 성경 역사 속에서 베일에 쌓여 있었는데 그 신비가 30년의 인공위성 기술에 의해 드디어 밝혀졌다.
3,000 years of biblical history and 3 decades of satellite technology may have finally resolved the mystery. The Bible says Eden is located at the source of the Tigris and Euphrates rivers and two other rivers, the Pison and Gihon.
성경에서는 에덴 동산의 위치가 이곳의 근원이 되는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과 다른 두 개의 강인 비손강과 기혼강이 있는 곳이라고 묘사되어 있다.
But there is a problem. Today, the Tigris and Euphrates rivers flow from Turkey, Syria, and Iraq.
그런데 문제는 현재 터키에 흐르고 있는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은 시리아와 이라크에서부터 오는 강들과 근원이 틀리다는 것이다.
They do not spring from the same source, and the Pison and Gihon do not exist.
그리고 그곳에 비손과 기혼강은 현재 존재하지 않다는 것이다. 그러나 고고학자인 지오로스 자린 교수는 이 수수께끼를 풀 수 있다고 믿었다.
Archaeologist Juris Zarins believes he has solved this dilemma.
그는 1971년에 최초의 고대 인류 발생지를 찾기 위해 아라비아 반도를 여행하였다.
He traveled to the Arabian Peninsula in 1971 to research some of the world's most ancient civilizations.
그리고 그는 사우디아라비아가 과거에 항상 사막은 아니었음을 밝혀내었다.
He discovered that Saudi Arabia hadn't always been a desert.
고대에는 아라비아가 지금보다 훨씬 물이 풍부했을 것입니다.
During a interglacial period, Arabia was much wetter than it is today. The delta that runs into the area of the Tigris-Euphrates is called the Wadi Batin, which means belly button river in Arabic.
티그리스와 티그리스 강이 웨디 버튼 델타, 즉 아라비아의 배꼽인 지점으로 흘러서 만납니다.
It's an amazing, huge river system that drained northwest Arabia and then gradually went into northeast Arabia.
실로 놀라고 엄청난 강의 흐름이 아라비아 지역에 물을 공급하였고 북동 아라비아까지 전개되었습니다.
So I began to focus in on that archaeologically and geologically.
그래서 저는 고고학적, 지리학적인 측면에서 더욱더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While researching, Zarins ordered photographs from the newly declassified Landsat satellites.
연구 과정에서 자린 교수는 인공위성에서 찍은 사진을 토대로 땅의 지형을 밝혀내게 되었다.
He was amazed.
이것은 놀라운 발견이었다.
The images seemed to reveal two ancient fossil rivers, now long dry.
이 사진을 통해 화석화된 두 개의 강을 발견할 수 있었다. 지금은 말라버린 강들이다.
They are located in present-day Saudi Arabia and Iran.
그곳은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에 위치하고 있다.
Are these the remnants of the Pison and Gihon rivers of the Bible?
이 강들이 과연 성경에 나오는 비손과 기혼강의 흔적인가?
바로 결과가 비손 기혼의 흔적이었으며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이 강 네 곳이 어디에서 만나느냐? 이 속에서 만나요. 처음에는 한 곳에서 이 물의 근원이 이렇게 네 방향으로 흘러나갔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이 지점이 땅속으로 푹 꺼지는 바람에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와서 만을 이루게 됐고 강물은 거꾸로 흘러내려오게 됐다는 것이, 요걸 밝혀낸 겁니다. 성경은.